세금 잘 알려주는 셈언니 박송희 세무사입니다.
셈누나, 최자영 세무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세법 개정안 중에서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매년 십이월이면 이맘때쯤 이미 종합부동산세 고지서 다 받으셨을 텐데요. 내년부터는 이 종합부동산세가 조금 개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종부세 개정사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종부세 계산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이 없었다가 이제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죠.
네. 그죠. 네. 원래는 이게 뭐 기본적으로 일 세대 일 주택의 경우에는 구억 원을 공제하고 시작하기 때문에 집값이 십억이 훌쩍 넘으신 분들한테만 해당되는 것들이었는데, 서울 집값 같은 경우에, 서울이 아니지, 전국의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오르면서 종부세 대상자들이 많이 늘어나셨나 봐요.
음. 음.
네, 그래서 관심이 더 많아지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일 세대 일 주택자인데 이제 단독 명의로 갖고 있는 경우랑 사실 공동 명의로 갖고 있는 경우랑 차이가 세법에선 다양하게 있죠.
음.
뭐 양도세 같은 경우도
이, 네, 당연히 있죠. 일 세대 일 주택자 양도세는 당연히 안 내고, 물론 구억 원까지는 안 내긴 하지만 종부세에서도 차이가 있어요. 우선 첫 번째로는 기본 공제해주는 이 공제 금액이 다르잖아요.
네, 일 세대 일 주택 단독 명의일 때는 이제 구억 원까지 기본적으로 공제를 해주고 공동 명의일 때는 인별로 육억씩 공제를 해주어서 총 십이억 원이 되죠.
네, 부부 공동명의일 경우에는 남편한테 육억 빼고 또 뭐 아내분한테 육억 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단독으로 갖고 계신 것보다 오히려 공제금이 커서 구억 원 공제가 아니라 십이억 공제로 유리한 부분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게 꼭 유리한 게 아닌 상황이 종부세에서는 발생을 했던 거죠.
네, 왜냐하면 이 세액공제 때문인데요. 세액공제가 단독명의일 때만 적용이 되고 공동명의일 때는 적용이 안 돼요.
어, 네. 종부세에서도 이렇게 세액공제가 있었군요.
네, 있었어요. 두 가지 세액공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장기 보유한 세액공제가 있습니다.
네. 장기보유공제는 이제 종부세가 이제 나오게 되면 그래도 오래 보유한 사람에게는 특히 일 주택자로 오래, 오랫동안 보유한 사람 혜택을 줘야 되기 때문에 공제를 해주는 건데요.
음. 네.
어, 오 년에서 십 년을 보유한 경우에는 이제 이십 퍼센트 공제를 해주고 십 년에서 십오 년 이제 보유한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십오 년 이상 보유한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나 공제를 해줬어요.
음. 네, 오래 갖고 계실수록 종부세가 나왔을 때 오십 퍼센트나 깎아주니까 엄청 크죠. 그리고 두 번째 공제가 있죠. 어, 고령, 네, 고령자.
고령자 공제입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미 은퇴하셨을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가계에 소득이 없는데 주택 한 채로 갖고 있는데 납부하는 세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고령자 세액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음.
나이가 몇 세부터 적용이 되시죠?
네, 육십 세 이상부터 적용이 되는데요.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미만은 이십 퍼센트. 원래는 십 퍼센트였는데 이제 세법이 개정돼서 이십 퍼센트. 어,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 미만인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였다가 이제 삼십 퍼센트로, 칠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로 이렇게 또 깎아줍니다.
음. 네, 그래서 이천이십 년보다 내년에 이 세액공제율이 많이 늘어날 예정인데요.
그런데 이 늘어나서 좋아지는 이 세액공제 부분을 공동명의일 때는 써먹을 수가 없는 거죠.
네, 써먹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종부세 시행령을 보면 이제 일 세대 일 주택의 의미가 정말 우리 집에서 일 주택자의 의미가 아니라 세대원 중 한 명만 주택을 보유한 경우라고 나와 있기 때문이에요.
음. 음. 네, 그렇죠. 재산세 내는 사람이 한 명일 경우에만 일 주택자로 봐서 구억 원도 빼주고 세액공제도 해준다.
음.
좋은 거는 하나, 하나한테만 몰아준다. 이런 뜻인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는 이제 십이억 공제만 받아도 좀 충분했던 사람들이 이제 기준시가도 오르고 부동산 가격도 오르고 또 세율도 오르고 하다 보니 네, 부담이 이제 많이 되면서 이 문제가 불거졌어요.
음. 음. 그렇죠. 내년에 세율이 많이 오르잖아요, 또. 네. 네. 그래서 특히나 이 집값이 십이억 정도 되시는 분들한테는 십이억이면 배우자 육억, 나 육억 뺐기 때문에 어차피 종부세가 없어서 고민이 없는데 이 기준시가, 공동주택가격, 개별주택가격이 십이억 넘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세금이 나오는데 세액공제를 못 써먹어가지고 손해보는 거가 많아지자, 많아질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고민이 되셨던 것 같고, 이런 것 때문에 말이 되게 많았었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 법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에 한해서 일 주택자로 종부세를 신고하는 것을 허용하겠다라는 건데요.
음. 네, 한 사람한테 몰아서 신고하는 걸 허용하겠다는 거죠.
네, 각자 공동명의지만 우리 집은 종부세에서는 한 명이 있는 것처럼 신청을 하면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면은 이거를 어떤 방법으로 하게 될까요? 뭐 나라에서 알아서 다 해주나요?
하, 그게 아닙니다. 내가 유리하다고 신청을 해야 돼요.
음.
신청을 또 언제까지 하죠?
네. 합산배제 신청이 매년 구월 삼십일까지잖아요. 그것처럼 요것도 우리 집은 원래 공동명의지만 한 사람한테 몰아서 종부세 내겠습니다라고 신청을 하셔야지, 어, 고지서가 한 사람한테만 발부가 됩니다.
아, 그러면 내가 스스로 이게 유리한지 아닌지 알아야 된다는 건데 좀 어려울 것 같네요.
그치, 맞아요. 네, 이게 약간은 이상할 수 있어. 내가 그, 나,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음, 네.
납세자분들이 전문가가 아닌데 이렇게 해, 계산을 해봤더니 어, 한 사람한테 모으는 게 유리할 것 같다. 그게 몰아서 신청하셨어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구월 삼십일에 신청을 했으니까 십이월 십오일까지 날라오는 고지서가 한 사람 명의로만 나왔겠죠.
음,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야.
음,
그러면은 물론 이제 경정청구라는 제도가 어떻게 활용될지 모르겠지만 당장은 세금을 많이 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음.
고지서가 많은 걸로 나오는 거니까.
네. 그럼 내년부터는 어쨌든 일 주택자로 해서 이제 구억을 빼지만 세액공제를 이제 받아서 유리한 경우가 있는지 아니면 우리 집은 어차피 세액공제를 별로 못 받으니까 십이억 공제를 받는 거를 선택할 건지에 대한 옵션이 생기네요.
음. 음. 네, 그렇죠. 옵션이 생기죠. 한동안은 또 이 종부세 때문에 단독 명의가 오히려 유리하다 이런 말도 되게 많았잖아요.
음,
종부세 계산해 볼 때 보면은 단독 명의가 구억 원 빼주고 세액공제하면은 단독 명의 유리하니까 공동 명의를 하지 마세요 이런 말도 또 있었거든요.
네.
사실 근데 이제 그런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네, 이제는 이제 공동명의가 더 유리하네요.
음. 그렇죠. 뭐 선택할 수 있으니까.
선택할 수 있으니까.
네. 양도세에서도 당연히 고가주택의 경우에는 공동명의가 유리하니까 집 사실 때 배우자 명의와 같이 사시는 걸 추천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이제는 약간 무조건 공동명의가 좀 더 유리한 상황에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손해볼 건 없겠다.
네.
음.
그러면 지금 현재 공동명의가 아니라 단독명의인 사람이 공동명의로 증여를 하는 것은 어떨까요?
음. 어, 그럴 경우에는 취득세 고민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올해 팔월 십이일부터 증여 취득할 경우에 취득세가 빡 올랐잖아요.
음. 음.
그렇지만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취득세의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배우자한테 증여하는 경우는 취득세율이 그대로예요.
음.
그래서 사 퍼센트의 취득세를 적용합니다.
음.
그리고 또 육억, 네, 그리고 육억 원 공제도 되고, 그렇지만 이거 아끼는 종부세 때문에 내야 되는 취득세가 그래도 금액이 천만 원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또 비교를 해봐야 되죠.
네, 뭐 달라지는 게 없죠. 네. 음. 음, 맞아요. 지-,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육억, 시가에서 육억 부분이 워낙 포션이 작을 수 있기 때문에 고가 아파트일수록 그래서 증여를 해야겠다라는 의사결정은 다른 부분도 많이 고민하셔야 되니까 단순히 종부세만으로 결정하기는 어려운 문제일 것 같아요.
음. 네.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이제 종부세에서 저희가 이제 뭐 십오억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다.
음. 음.
기준시가 십오억이면 시세 한 이십억 될까요?
이십억 넘나 봐요. 아무튼 요즘엔 어, 기준시가가 사월, 사월에 나온 기준시가라 지금 십이월 현재로는 시가가 엄청 높아.
음, 그래도 꽤, 음, 아, 다르죠.
많이 올랐어.
어, 그죠. 만약 이십억 정도 되는데 이제 기준시가 십오억인 거를 단독 명의인 거랑 공동 명의인 거랑 그럼 무조건 우리 집은 물론 이제 상황마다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무조건 우리 집은 단독으로 하는 게 유리할 건지 아니면 그대로 갈 건지.
음. 신청을 할 때, 예. 우선은 이천이십 년 해당이 없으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개정되는 세법을 가지고 저희가 대충 시뮬레이션을 해봤어요.
음. 네.
근데 우선 종부세 시뮬레이션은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게. 재산세도 막 빼줘야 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세무사도 이렇게 종부세를 아니 종부세고 취득세고 이런 거 저희도 사실은 계산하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점.
네. 음. 잘 안 하려고 그러죠. 네. 네, 약간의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은 가장 높은 그 세액공제를 적용한다.
네.
그러니까 연세도 칠십오 세 이상이시고 보유도 십오 년 이상 하셨다라고 했을 경우를 고려하더라도 아주 큰 차이가 없어요.
음. 십오 년?
십오억은.
음, 십오억은 기준시가 십오억은 별 차이가 없더라.
네. 네, 왜냐하면 공동명의였을 경우에 육억, 육억 빼기 때문에 십이억 빼고 과표 삼억 원, 과표 삼억도 아니지.
삼억?
구십 퍼센트를 해야 되니까 삼억도 안 되는 과표를 가지고 계산하거든요. 일 인당으로 따지면 일억 오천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세액 자, 세율 자체가 엄청 낮아요.
음,
그래, 그래서 십오억 정도이신 분들의 경우에는, 어, 본인의 세액공제율에 따라서 분명 차이가 날 수는 있지만 아주 고민하실 상황은 아니다.
음. 네. 그렇더라고요.
음.
그럼 이십억 정도 되면 어떨까요? 기준시가 이십억.
이십억 정도 되면 이제 고민이 됩니다.
음.
왜냐하면 이십억 정도면 인당 과표가 이제 십억, 사억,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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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죠. 이십억에서 십이억 빼면 팔억이니까 사억, 사억, 사억에 갚이고 있는 거죠.
네. 과표가 이제 구십오 퍼센트 생각하면은, 어, 사억이 좀 안 되겠죠? 삼억 팔천에다가 세율을 곱하면, 물론 삼억에서 육억 사이 구간이기 때문에 세율이 제일 낮은 것보다 바로 윗단계로 올라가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한데 이 세액공제가 어느 정도냐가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연세가 좀 아직은 칠십이 안 되셨거나 보유기간이 짧으셨거나 이러면 세액공제를 많이 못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십억 정도 되시는 분들은 세액공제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분명히 시뮬레이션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유불리가 이제 발생하기 시작하는 게 좀 보니까 이십억 정도, 기준시가 이십억부터더라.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삼십억 정도 된다. 이러면 이제 좀 고민이 없죠.
삼십억이면 우선 신청하는 게 유리한 것 같아요.
네, 삼십억은.
어, 그러면 한번 제-, 삼십억 시뮬레이션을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네, 네,
잠시만요. 그럼 삼십억에서 보유기간 십오 년에 칠십 세 이상이실 경우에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해봤더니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이 인 합계로 종부세까지 포함하면 거의 네 배 차이 나요.
음, 오이, 그러니까요. 일 주택자로 세액공제를 최대 max, 내년부터는 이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max 한도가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종부세에서 팔십 퍼센트 깎아주는 거니까 이십 퍼센트만 내면 되잖아요.
음. 그렇죠. 엄청 많이, 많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네요.
네. 이천이십 년에 개별 주택가격이나 공동주택가격이 이십억이신 분들은 뭐 그럼 난 상관없나 하실 텐데 이미 시가가 많이 올랐고 내년에도 이런 추세라면 공동주택 가격이 계속 오를 수 있으니까 지금 이십억이신 분들은 내년에 이걸 신청하시는 게 유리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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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진짜 일 주택인데 처음에 이제 공동명의를 한 것 때문에 단독명의 일 대 세액공제를 못 받아서 좀 억울하셨던 분들도 꽤 계셨을 것 같아요.
음.
정말 우리 집은 투기도 아니고 일 주택인데 갑자기 이렇게 종부세 폭탄을 맞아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가 당연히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좀 해소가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만큼 또 세무사의 역할도 커지네요.
그러니까요.
네.
우리가 사실은 종부세를 이렇게 열심히 계산한 적이 없잖아요.
네, 지금 생각해보면은 시뮬레이션 이제 기준시가가 어떻게 달라질 거냐, 뭐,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따라서 공제율도 달라질 거고, 또 보유기간도 달라질 거고.
네. 음. 네. 그래서 진짜 종부세율은 안 외워져요.
아, 그니까요.
어, 진짜 안 외워지고, 그리고 지금 이 세액공제도 정말 잘 안 외워지고, 취득세 이후로 또 멘붕인데, 우리가 종부세를 물론 작년부터 계속 계산해보고 하고는 있긴 하지만, 어, 그래서 세무사들이 이걸 되게 힘들어한다는 걸 <laughs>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음. 네. 이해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본인들이 정말 잘하세요. 우리 찾아오시는 분들 보면은 본인 재산이셔서 그런지 아주 의사결정이 확실하시고 답을 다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아, 하긴. 네.
네, 내년부터는 어쨌든 구월 삼십일에 이, 어, 일 주택으로 신고를 어떻게 하실지 나라에 자료를 한번 제출을 하셔야 되고요. 혹시나 놓치셨다고 하시면 아마도 제가 지금 세법을 좀 더 봐야겠지만 십이월 십오일에 신고가 가능하긴 할 거예요.
음.
예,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집이 비쌀수록 요 고민이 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관심 있게 챙겨보셔야겠네요.
네.
가만히 있으면은 손해볼 수도 있으니까.
어, 그렇죠.
음.
신청을 하셔야 한 사람한테, 어, 적용이 되고 세액공제가 되니까요. 연세가 많으시거나 아니면 오래 갖고 계시는 분들은 꼭 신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세금 잘 알려주는 쌤언니였습니다.
셈누나, 안녕.
안녕.